안녕하세요. 구루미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나폴리 선수들과 팬들은 피오렌티나와의 경기가 끝난 후 스쿠데토 우승 축하 행사를 했습니다. 나폴리가 우디네세와의 무승부로 스쿠데토를 확정지은 후 나폴리 전역에서 파티가 열렸고 도시의 열기는 아직 가라앉지 않았습니다. 행사에는 나폴리 스타일의 음악 공연과 불꽃놀이, 조명쇼 등이 있습니다. 경기는 오시멘의 페널티킥으로 1대0 승리했습니다. 오시멘은 첫 번째 페널티킥을 실축했고 두 번째 기회에 성공시키며 세리에A 아프리카 선수로서 최다 득점 신기록을 세웠습니다. 오시멘은 첫 번째 페널티킥을 실축한 후 지엘린스키를 설득시키고 두 번째 페널티킥을 반드시 성공시키겠다고 결심했다고 합니다. 자신감이 있었어요. 물론 지엘린스키에게 감사 인사를 보냅니다. 첫 번째 킥을 놓쳤기 때문에 두 번째 키커는 반드시 성공시켜야 했고 두 번째 킥은 성공시킬 자신이 있었어요. 골을 넣어서 기분이 좋습니다. 2016년 이후 스쿠데토 우승팀에서는 득점왕이 나오질 않았습니다. 현재 세리에 득점왕인 오시멘은 과연 카포카노니에레의 저주를 깰 수 있을까요? 저주가 곧 깨질 것 같습니다. 아직 4경기가 남았고 가능한 많은 골을 넣으면서 경기에서 이기고 싶습니다. 오시멘은 47번째 세리에 리그골로 밀란의 전설 조지 웨아의 46골을 뛰어넘었고 아프리카 선수로서 세리에 A 최다골 기록자가 되었습니다. 투토메르카토웹은 오시멘에게 7점을 부여했습니다. 그는 항상 그렇듯이 공격 전선에서 고군분투하지만 이번에는 플레이 가능한 공간이 많지 않습니다. 첫 번째 페널티킥을 잘못 찼지만 곧 이어 테라치아노를 제치고 페널티킥 골을 성공시키면서 그의 개성을 보여줬습니다. 김민재 선수에겐 6.5점을 부여했습니다. 스쿠데토 축하 경기에서 몇 가지 공허한 농담은 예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김민재는 자신의 체격과 수비 예측으로 이를 보완합니다. tuttonapoli도 6.5점을 부여했습니다. 몇 번의 높은 수준의 수비, 또한 피치 중앙에서 라인이 올라갈 때 깊이를 잘 흡수합니다. 득점에도 불구하고 95분 끝까지 유지하며 정확합니다. 칼치오메르카토 또한 같은 점수를 부여합니다. 조비치에게 여러 번 예측 수비를 잘해줘서 팀에 안정감을 주었습니다. 유로스포츠는 6점을 줬네요. 언제나 유용하고 때때로 돌파를 시도하는 한국인. 육체적으로 압도적인 선수. 하지만 수비에서 약간의 실수가 있었습니다. 나폴리의 지운톨리 단장은 유벤투스에 합류할 수 있다는 보도에 대해 확인도 부인도 하지 않은 채 많은 선수를 교체했고 팀은 항상 경쟁력이 있다고 합니다. 정말 행복하고 형언할 수 없는 순간들이 너무 많아서 항상 기억에 남을 것 같습니다.
유벤투스의 1순위 영입으로 거론되고 있으며 나폴리와의 계약을 조기에 종료하는 방안을 고려하고 있다는 보도가 연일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금은 우리가 이룬 성과가 얼마나 대단한 것인지 인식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 후에는 차분하게 미래에 대해 생각할 것입니다. 오시멘, 김민재, 지엘린스키 등 현 선수단 중 상당수가 팀을 떠날 가능성이 있다는 소문도 돌고 있습니다. 과연 이들이 이 클럽에서 새로운 시대를 열 수 있을까요? 8년 동안 이곳에 있으면서 계속 새로운 시대에 대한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많은 선수가 바뀌었고 팀은 항상 경쟁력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팬이라면 데 로렌티스와 함께 나폴리의 미래에 대해 걱정하지 않을 것입니다. 나폴리는 이번 여름에 미드필더진에 변화를 줄 것으로 예상되며 여러 선수를 보강하기 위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라 가제타 델로 스포르트에 따르면 은돔벨레를 토트넘으로 보내고 디에고 덴메를 이적 명단에 올려 스쿼드에 2명의 공백을 남길 것입니다. 지엘린스키와의 재계약 협상도 별다른 성과를 거두지 못했고 지엘린스키 역시 매각될 수 있어 여러 대체 선수를 물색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현재 나폴리의 영입 리스트에는 로마와 유벤투스도 원하는 사수올로의 다비데 프라테시와 아탈란타의 쿱마이너스가 상위권에 올라와 있습니다. 또한 페네르바체의 두 재능, 23세의 페르디 카디오글루와 18세의 아르다 굴러도 그 뒤를 따르고 있습니다. 스팔레티 감독은 나폴리의 스쿠데토 성공의 특별함을 강조하며 팬들에게 기쁨을 선사하는 것이 진정한 행복이라고 했습니다. 나폴리의 스쿠데토는 역사적인 사건이며 상식을 벗어난 일입니다. 나폴리뿐만 아니라 업계의 모든 사람들이 혜택을 받는 이벤트입니다. 나폴리뿐만 아니라 우리 축구계 모두가 누릴 자격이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이 도시는 스쿠데토를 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우승할 수 있다는 믿음을 한순간도 멈춘 적이 없었지만 우승하지 못했더라도 나폴리의 감독이 되기까지 이 여정에 만족했을 것입니다. 나폴리 팬들의 감정이 벅차오르는 것을 느꼈습니다. 지금 이 순간 저는 나폴리 팬들에게 많은 행복을 주었다는 사실에 성취감을 느끼고 행복하고 평온한 기분을 느낍니다. 이 모든 것이 행복이고 진정한 행복입니다. 많은 사람들을 행복하게 해주고 나폴리를 사랑하는 모든 이들에게 기쁨을 준 것이죠. 이 경기장의 사랑을 전기로 바꿀 수 있다면 세리에 A의 모든 경기장의 불을 밝힐 수 있습니다. 나폴리의 선수단 시장 가치는 현재 6억 유로를 넘어섰으며 오시멘, 김민재 등 많은 선수들이 다가오는 여름 이적 시장에서 유럽 전역의 클럽들이 영입 경쟁을 벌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김민재도 축하 행사를 앞두고 기분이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경기도 이겼고 우승의 기쁨을 누리고 있네요.
구독과 좋아요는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보아요.